옛날 라디오. 진달래 먹고 물장구 치고 다람쥐 쫓던 어린 시절, 눈사람처럼 커지고 싶던 그때를 기억하십니까? 그리고 더 거슬러 올라가 호랑이 담배 먹던 시절까지 지금부터 타임캡슐을 타고 시간여행을 떠납니다.
우리는 한국 독립군 조국을 찾는 용사로다. 나가 나가 압록강 건너 백두산 넘어가자.
유관순, 윤봉길, 김구, 이봉창, 안중근, 우리 역사 속에 잊혀질 수 없는 인물들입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은 일제 강점기를 살아내셨다는 데 있지요. 하지만 우리가 알지 못하는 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역사 속에 제대로 알려지지 않은 조국을 위해 쓰러져간 투사들인데요.
지옥이 되어 모두
이들에게 조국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알고 있다. 동포는 기다린다. 어서 가자 고향에.
힘없고 가난한 조국, 희망도 미래도 없고 평생 근근히 버텨봐도 일본 제국주의의 그늘에서 그 강압에서 벗어날 길조차 안 보이던 시절. 우리 말과 글이 있지만 이름을 빼앗기고 말과 글을 빼앗기고 억지로 강요당하는 굴욕의 세월, 이들에게 삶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인생의 무게는 또 얼마나 무거웠을까요?
당대를 살아낸 젊은이들의 형태는 다 달랐을 겁니다. 어떤 이는 암울하고 비관해서 스스로의 삶을 망가뜨렸겠고, 또 어떤 이는 제국주의의 하수인 노릇을 하며 민족의 반역자로 살았을 것이고, 또 어떤 이는 강압에 항거해 투사가 됐을 겁니다. 그 어떤 이는 시인이 되기도 했지만 시와 글귀에 갇혀 지낼 수만은 없었던 시대적인 요구가 그를 행동하게 만들었을지도 모릅니다. 매운 계절의 채찍에 갈겨 마침내 북방으로 휩쓸려오다. 하늘도 그만 지쳐 끝난 고원 서릿발 칼날진 그 위에 서다. 어디다 무릎을 꿇어야 하나 한 발 제겨 디딜 곳조차 없다. 이럼에 눈 감아 생각해 볼 밖에 겨울은 강철로 된 무지개인가 보다. 우리가 민족 시인으로 익히 알고 있는 이육사 시인의 절정이었습니다. 1940년 문장에 발표된 글인데요. 일제강점기하에서 점점 더 고통스러움이 더해만 가는 상황을 극복하려는 의지, 그 강렬한 의지가 표현된 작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가진 일제에 대한 저항의식은 광야, 청포도 등에서도 잘 나타나 있는데요. 후대에 의해서 저항시인이라고 불려진 그의 본명은 이원록이지만 시인이 붓대만 잡고 있을 수 없었기에 항일운동에 뛰어들었고 그 결과 수감 생활을 하다 역사 속으로 쓰러져 갔습니다. 이때 수감 번호가 64번이었고 그래서 우리는 그를 본명 이원록이 아닌 이육사로 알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조차 시대적인 비극을 포함하고 있는 셈이죠. 시간이 흘러 한 사람의 인생이 이미 영글어버린 세월이 지났습니다. 70년의 인생을 살아보지 못한 저로서는 그 인생의 무게가 70년이라는 세월이 주는 성숙함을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7번의 강산이 변한 그 자리에 수많은 변화가 지속됐고 또 변화와 발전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야기들이 남아있고 당시 치열했던 젊음이 쓰러져간 자리에 묻혀져 버린 역사는 우리의 숙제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많은 숙제들을 안고 또 다른 역사를 만들어가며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과거의 청춘이 던져주는 말없는 향변은 무엇일까요? 소나무 하면 변함없는 것, 늘 푸른 것 상징하죠. 이것의 영어 이름 들어보셨어요? 우리 소나무의 학명, 바로 Japanese Red Pine입니다. 최근 국립수목원이 영어 이름을 정정을 해서 이제는 Korean Red Pine으로 새롭게 이름을 갖게 됐는데요. 학명, 영어 이름, 우리의 소나무, 우리의 상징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Japanese라는 일본 강점기의 잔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정말 작은 사실이지만 작지 않은 사실일 수밖에 없는 것이 일제강점기의 잔재를 덜어내지 않는 한 우리는 아직도 자유롭지 않기 때문인데요. 민족을 위해서 또 조국을 위해서 나섰던 일제강점기 항일투사들의 우리 선조들의 뜻이 완성되는 것, 이런 작은 부분을 해결하는 데서 시작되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7번의 강산이 변하면서 70년이란 세월이 주어진 우리의 숙제, 어디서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할까요? 오늘 옛날 이야기는 크라잉넛이 부르는 독립군가 함께 들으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